지안이.
네, 차지현 선수 한 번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
지안이 이거. 근데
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?
한번 봐주세요.
좀 가면 할게요.
가면 알겠습니다. 선수 한 번만 도와주세요. <laughs>
공비! 아 빨리 와! 김공비 빨리 와. 저 지금 현타 와요.
아, 너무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.
아니, 저 지금 현타 와요.
야, 승수 일로 와.
야, 넌 왜 가면 쓰냐? 넌 왜 가면 쓰냐?
좀 네 분 이렇게 모여주세요.
보이세요? 할로윈스럽게 보이는데. 야, 좀비해, 좀비.
좀비, 좀비, 좀비. 네, 찍겠습니다. 하나.
눈매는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. 현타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아, 나 안 해, 안 해. 이렇게. 도깨비, 도깨비. 귀여운 거 할래.
이윤준 선수 저기 주황색 있잖아요. 앞에 그 인형 앞에 주황색.
네.
그거 당겨주세요.
아, 이거? 아, 잠깐만, 나 진짜 이런 무서운 거 하지 마. 나 이거 맞는데. 언니, 나 이거.
누르세요, 누르세요.
눌러야 돼. 안 돼, 안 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. 야, 그렇게 이거 봐. 이렇게 하라.
오, 좋아요, 좋아, 좋아.
좋다고요?
약간 할로윈 표정, 할로윈 표정.
할로윈 표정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오늘 이겼다. 예.
우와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